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음화 알려줌 다 알입니다. 그놈은 흑염룡은 온라인 게임에서 얽힌 악연이 십육 년 후 직장 상사와 직원으로 재회하며 벌어지는 갑, 을 반전 현관 로맨스인데요. 여러분 일, 이 화 어떻게 보셨나요? 세상 이렇게 병맛, 유치한 로맨틱 코미디가 없습니다. 그런데 자꾸 보고 싶고 중독적이고 웃으면서 보게 되는 게 이 드라마의 매력인 것 같아요. 그놈은 흑염룡은 원작 웹툰이 있는데요. 이전에 웹툰을 보셨던 분들이더라도 웹툰과는 설정이 다르게 나옵니다. 예를 들면 원작 웹툰에서 이 둘은 대학생이 되어서 만나지만 드라마에서는 무려 십육 년이 지나 팀장과 본부장으로 만나게 되죠. 오피스 로맨틱 코미디로 장르가 변화한 만큼 웹툰과는 다른 요소를 찾아보는 점도 재미 요소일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드라마를 살펴보면 일, 이 화에서는 첫사랑이 최악의 흑역사가 되어버린 수정과 냉철한 후계자로 변한 주연이 다시 마주하는 과정이 그려졌습니다. 열아홉 살 백수정은 동생 대신 게임을 하다가 흑염룡이라는 유저를 만나 환상의 파티 플레이를 펼칩니다. 이 둘은 서로 기대고 의지하는 사이로 발전하며 첫사랑의 감정을 키워갔죠. 그러다 현실 세계에서 정모를 하게 됩니다. 드디어 흑염룡 오빠의 실물을 마주하는 순간 흑염룡은 스물두 살 오빠가 아닌 무려 열다섯 살 중학생 반주연. 공공장소에서 오글거리는 고백을 받고 수많은 사람 앞에서 주연을 대차게 차버린 수정입니다. 이 순간은 수정에게는 최악의 흑역사로 주연에게는 잊을 수 없는 첫사랑으로 남았습니다. 그로부터 십육 년 후인 현재 수정은 용성백화점 기획팀 팀장, 그것도 본부장 킬러라고 소문난 아주 강한 팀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연은 용성의 유일한 예비 후계자이자 용성백화점 본부장으로 재회했어요. 주연이는 수정을 어디서 본 것 같다고 생각하지만 기억해내지 못하고 수정이는 전혀 알아보지 못하죠. 그도 그럴 것이 수정이가 본 흑염룡은 중학생 꼬마였으니까요. 더욱이 주연은 이제 더 이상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냉철한 사회적 페르소나를 가진 용성의 예비 후계자로 변해 있습니다. 주연은 자신이 쌓아올린 대외적 이미지와는 다른 취미를 갖고 있는데 수정에게만 자꾸 자신의 진짜 모습을 들키게 되는 것이 불편해서 수정을 제거 대상으로 삼고 자발적 퇴사를 하도록 괴롭힙니다. 수정은 이전 본부장들과 마찬가지로 열심히 일하는 자신이 못마땅해서 괴롭히는 줄 알았지만 예상보다 주연이 강한 상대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각종 사고와 사건, 미행으로 주연의 이중생활을 목격하게 된 수정은 살기 위해 주연에게 사진을 보내 협박하고 주연은 이를 무마하기 위해 수정에게 감시 및 보호 대상 계약을 제안합니다. 수정은 계약을 받아들였지만 주연은 약간 악용할 생각이 있어 보이죠. 바로 계약서 삼 번 조항 백수정은 반주연의 호출에 즉각 응한다 라는 조항으로 말이죠. 그리고 이 화의 마지막 장면, 이 장면에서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저택 정원의 파티장에 예쁜 드레스를 입히고 수정을 데려옵니다. 마침 그곳에서 추근덕거리는 남자를 막아내곤 주연이 수정에게 말하죠. 애기야, 가자. 클리셰 범벅이니 드라마 언제적 애기야?
가자인가요? 그런데 오히려 이런 클리셰가 드라마를 지루하지 않고 재미있고 흥미롭게 만드는 요소인 것 같아요. 다음 화에서는 또 어떤 재미있는 요소로 우리를 설레게, 재미있게 또는 경악하게 할지 기대가 됩니다. 각설하고 이제 다음 화 예상 전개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다음 화에서는 수정과 주연의 관계가 본격적으로 변하기 시작하는 순간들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처음에는 서로 견제만 하던 두 사람이지만 회사 안팎에서 예상치 못한 사건들이 계속해서 벌어지면서 이전과는 다른 감정들이 조금씩 섞여 들어가는 과정이 그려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화부터 주연의 태도가 변화합니다. 수정에 대한 감시 단계를 하락하죠. 주연은 감시 대상으로만 여겼던 수정에 대한 태도가 변하고 있음을 스스로도 인지하기 시작합니다. 늘 위험 요소라며 경계했던 수정이 이제는 경계를 늦춰도 될 존재가 된 걸까요? 아니면 다른 의미로 신경이 쓰이기 시작한 걸까요? 그는 문득 혼잣말처럼 중얼거립니다. 백수정, 감시 단계 하락. 처음에는 단순히 회사 내에서 문제가 될 인물이라 생각하고 주시했던 수정인데 최근 들어 주연의 머릿속에서 그녀의 존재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위험하다고 여겼던 것과는 다른 이유로 그녀의 행동 하나하나가 신경 쓰이기 시작한 것이죠. 예고편에서 시청자들을 설레게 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니까 마음껏 좋아하시라고요 라고 주연에게 말하는 수정과 놀란 듯 수정을 바라보는 주연. 거기에 주연이 수정의 팔목을 붙들며 좀 더 마음껏 좋아해보죠. 당신 앞에선 이라고 말합니다. 누가 봐도 로맨스로 보여지는 이 장면. 바로 이 화부터 본격적인 로맨스가 시작되는 걸까요? 원작 웹툰에서도 재회 후 곧바로 로맨스를 시작하지만 수정의 오해로 인해 둘이 멀어지게 되는 전개입니다. 이 두 사람은 빠르게 마음을 공유하고 로맨스를 시작하게 될까요? 그런데 저는 한 가지 가능성이 더 있어 보입니다. 주연은 완벽한 후계자로서의 페르소나를 지키고자 집안 비밀스러운 아지트 공간에 락 음악과 피규어, 만화책 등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두었어요. 에스프레소를 좋아하는 척하지만 사실은 쓴 것은 싫어하고 달콤한 초코를 좋아하는 귀여운 입맛을 가진 남자죠. 지난 화에서 수정이 본부장 주연의 뒤를 밟다가 락카페에서 음악을 즐기는 모습을 발견한 적이 있죠. 아마 삼, 사 화에서는 수정이 주연이의 취향을 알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숨기지 말고 마음껏 좋아하시라고요 라면서 주연의 취미를 당당하게 즐기라고 말하는 장면일 거라는 추측이 듭니다. 그의 주연이는 더 이상 자신의 취미를 숨길 수 없는 것을 깨닫고 좀 더 마음껏 좋아해보죠. 당신 앞에선 이라고 말하는 흐름이겠죠. 로맨스를 기대했는데 실망하셨나요? 여기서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주연이는 수정이를 더욱 의지하고 진정한 자기의 모습을 찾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 거예요. 이를 통해 점점 더 주연과 수정은 가까워지게 될 거니까요. 이렇게 가까워지는 두 사람은 어느덧 묘한 기류가 흐르게 될 겁니다. 바로 예고편에서 나왔던 엘리베이터에서의 장면처럼 말이죠. 자연스럽게 함께 엘리베이터에 오르게 된 두 사람.
좁은 공간 안에서 수정이 주연의 손목을 잡고 얼굴을 가까이 붙인 채 문이 열리며 권인경 실장과 마주하는 장면이 있죠. 인경은 순간적으로 멈칫하며 두 사람을 번갈아 바라봅니다. 둘 사이의 거리, 분위기, 묘하게 흐르는 기류까지 있는 것 같아 보이죠? 지난번 회식 자리에서 주연이 본격적으로 술을 마시겠다는 의미로 손목에 있던 시계를 풀고 술을 마셨어요. 그리고 취해서 수정이가 주연을 택시에 태워보냈죠. 아마 그때 두고 나왔던 시계를 채워주는 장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연이의 굳은 표정으로 봐서는 시계를 채우면서 가깝게 붙은 두 사람이 두근두근하는 감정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장면은 인경이 두 사람의 관계에 의심을 가지거나 회사 안에서도 두 사람을 향한 분위기가 점차 달라지고 있음을 암시하는 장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이 드라마의 제목 흑염룡. 흑염룡의 흔적이 다시 등장합니다. 하진이 운영하는 술로에서 수정과 대화를 나누던 중 갑자기 수정이 하진에게 어떤 선물을 보고 물어요. 거기에 하진이 대답하죠. 개업 선물 받았어. 그 선물은 바로 커다란 크리스탈 용장식. 수정이 신기한 마음에 물건을 확인하는데 그 순간 눈이 단번에 커집니다. 흑염룡 드림. 수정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며 소리칩니다. 흑염룡! 십육 년 전. 그녀의 흑역사 그 자체였던 이름이 다시 등장한 순간. 그렇죠. 술로의 주인인 하진도 흑염룡. 수정이와 함께 길드의 멤버였죠. 하진이와 흑염룡은 아직까지 연락을 하고 지내는 걸까요? 그렇다면 하진이는 수정이가 흑염룡과 본부장 주연이 같은 사람인 것을 깨닫게 하는 열쇠가 될까요? 흑염룡은 수정이를 알아본 걸까요? 흑염룡이 곧 반주연인 것을 어떻게 알게 되곤? 수정이에게는 이 순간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완전히 잊고 살았던 과거가 현재로 연결되는 순간입니다. 과거의 흑염룡이 다시 등장했다는 것 자체가 수정에게는 그때의 기억을 끄집어내는 충격적인 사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누군가 일부러 장난을 친 것인지 아니면 정말 그 사람이 다시 나타난 것인지 수정은 그 이름이 왜 다시 등장했는지 알아내려고 하겠죠. 그리고 이제 점점 그 실체에 다가가는 순간들이 등장할 예정입니다. 삼, 사화에서는 주연이 수정의 감시 단계를 하락시킨 진짜 이유와 회사에서 두 사람의 관계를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 그리고 다시 등장한 흑염룡이라는 이름, 이 세 가지 주제가 주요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무려 십육 년 전 게임 속에서의 인연이 현실에서 다시 이어지게 되는 순간, 이 판타지 소설 같은 로맨스 드라마는 수정과 주연 사이의 관계는 감시와 대립에서 로맨스라는 방향으로 변해가기 시작할 거예요. 과연 본격 로맨스는 언제부터 시작하게 될까요? 이 드라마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다음화 예고에서 다시 만나요. 이상 다음화 알려줌 다알이었습니다.